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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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연훈 목사입니다. 얘들아, 목사님과 놀자. <laughs> 자, 어느덧 마흔다섯 번째 얘들아, 목사님과 놀자 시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아, 오늘 목사님이 전체적으로 그동안에 어, 얼마나 많은 날들을 여러분과 함께 지냈나 하고 살펴보니까 삼월 이십일부터, 어, 삼월 이십일부터 어, 시작이 되어서 어, 오늘 사월 이십사일 금요일까지 예, 정확하게 삼십사 일 동안 <laughs> 여러분 저와 만났습니다. 예, 마흔다섯 번째 시간으로 일 차 마감하고 나중에 더 좋은 메시지와 내용으로 여러분을 만나고자 합니다. 아, 좀 서운해지네요. <laughs> 자, 우리 주소 좀 나누고, 예, 말씀 속에, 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은혜를 받자입니다. 은혜를 받자. 음, 네, 은혜를 받자. 어, 소제목을 온라인 예배의 한계를 알아야 해요. 그것은 바로 은혜와 성령을 온라인 예배에서는 받을 수 없다. 자, 여러분들이 이걸 잘 알아야 해요. 네. 어, 저거 좀 눌러주세요. 네. 이거 좀 눌러주세요. 네.
아직 안 했어요?
아, 했는데 이거 좀 저기 확인만 눌러줘요. 네. 그 문제예요.
알겠습니다.
확인. 왼쪽에, 왼쪽에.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굉장히 목사님 좀 바빴어요. 어, 인사 좀, 인사 좀 나눠볼까요? 어,
그, 인사 좀, 인사 좀 나눠볼까요?
<laughs> 스피커가 켜져 있네요. 샬롬. 네, 오늘 목사님 이제 열 시에서 열 시, 어, 사십오 분까지, 예, 기독교 텔레비전, 우리나라에 이제 기독교와 관련된 방송이 여러 개가 있죠. 한 일곱 개 정도 제가 세보니까 되더라고요. 그 중에서 기독교 텔레비전, 씨비에스, 그 티비, 요 세 개가 서로, 아, 그 규모가 비슷하다 그래요. 그 외에 뭐 C채널, 또 뭐 씨지엔, 뭐 여러 이렇게 방송들이 있죠. 또 극동방송도 있고. 어, 하지만 이 영상을 방-, 송출하는, 예, 방송사들 중에서 이 기독교 텔레비전이 굉장히 이 활약을 크게 하고 있는데, 한국 교회를 예, 논하다. 음, 그래서 이번에 예, 목사님이 이제 다음 세대에 워낙, 음, 평생을 살아왔고, 그래서 패널로 참석해서 코로나 이후 한국교회 교회학교가 어떻게 가야 되냐, 이런 이제 내용을 생중계로 했고, 그 다음에 열한 시 반부터는 그 티비에서 갑작스러운 또 인터뷰가 있어서, 예, 두 방송사에서 오늘 <laughs> 방송을 마쳤어요. 자, 그래서 오늘 매우 바쁘게 왔는데, 예, 사십오 편을 이제 일 차 마감하면서 여러분에게 어떤 내용으로 음, 마무리할까 참 여러 가지 걱정을 하고 또 기도하다가 오늘 은혜를 받자. 음, 왜냐하면 여러분 은혜가 굉장히 고프죠. 예, 얼른 교회 가서 예배드리고 그 살아있는 하나님의 능력도 받고 체험하고 그러고 싶잖아요. 이게 온라인 예배의 한계가 뭐냐면 반드시 알아야 해요. 온라인 예배에서는 감동 그리고 기쁨, 심지어 눈물도 흘릴 수 있어요. 음. 그런데 온라인 예배에서는 은혜를 받을 수 없어요. 은혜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처럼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드릴 때 오는 거예요. 은혜를 국어사전에서 찾아보니까 사랑으로 베풀어주는 신세나 혜택이라 그랬어요. 예수님을 믿으면서 은혜 받아야지. 너 은혜 받았니? 이 은혜라는 말을 많이 우리가 얘기하는데 이 영혼에 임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혜택, 하나님의 힘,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만이 주시는 선물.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 자, 성경을 볼까요? 자, 은혜를 받자 그랬는데 여러분 정말 이 사십오 강의를 여러분이 잘 듣고 삶에 하나씩 하나씩 실천하면 우리 반드시 스타가 됩니다. 그리고 천국에서 만납니다. 예. 그런데 예, 우리가 이제 남은 날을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연속적으로 무엇을 받아야 되냐면 은혜를 받아야 돼요.
성경을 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믿음으로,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예. 그래서 어, 소위 온라인이 아닌 오프라인, 직접 예배당에 가서 예배를 드릴 때 은혜가 임하고, 그리고 중요한 것, 성령을 받을 수 있다. 이거 잃어버리면 안 돼요. 예. 온라인 예배에 습관이 들면 안 돼요. 이것은 마지못해 정말 어려워서 어려워서 한두 번, 예, 우리가 아침을 뭐 여러 스타일로 먹지만 우리는 밥에다가 뭐 된장국, 콩나물국 이렇게 먹잖아요. 그러다가 급해서 한두 번 샌드위치 먹었는데 매일 샌드위치 먹겠다고 하는 것과도 비교가 될 수 있고, 온라인 영, 어, 영상은 그 영상을 보면서 그 영상 안에서 사람들이 식사를 하고 있을 때 내가 배부르지 않죠. 음, 그리고 직접 예배에 나와야 된단 말이죠. 어, 목사님 역사적으로 중요한 것을 하나 봤는데, 아, 아, 우리나라가 역사적으로 십 년 터울로 이렇게 역병이 와요. 이번에 이제 세계적인 역병이 돼버렸지만 이천이 년도에 사스가 왔죠. 사망자 없었어요. 이천십이 년도에 그 유명한 메르스가 왔어요. 메르스. 이때는 안타깝게도 서른여덟 명이, 어, 사망했어요. 이번에도 삼십일 번 확진자가 생기기 전까지는 무슨 큰 문제가 있겠어? 이렇게 대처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다가 지금, 어, 세계적으로 이 통계를 미국 존스 홉킨스 대학에서 통계를 내잖아요. 예. 오늘 날짜로 보면 사망자가 십팔만 팔천, 십팔만 팔천 명, 여명. 야, 이게 삼 일 만에 팔천 명이 늘었어요. 예. 팔만 팔천 명이. 목사님이 삼 일 전에 십만 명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이렇게 해서 이게 무서운 거라. 그 다음 확진자는 이백육십오만 명. 야, 정말 어마어마하죠. 음, 음. 우리나라는 사월 이십삼일로 볼 때 만 육백구십사 명 확진자, 사망자는 이백사십 명. 음, 너무 무서운 거죠. 그런데, 어, 조선 왕조실록에 보면 천육백육십 년대부터 천팔백육십사 년 동안 칠십구 차례나 이런 역병이 왔어요. 그리고 예전에는 얼마만큼 죽었냐? 조선의 거의 오 퍼센트, 오십만 명까지 죽은 적도 있어요. 칠십구 번의 엄청난 콜레라, 두창, 장티푸스, 이질, 홍역 이런 것들이 왔는데 이 중에서 십만여 명이 죽은 경우가 여섯 차례가 있었다 그러고 심할 때는 오십만 명까지 죽었더라. 한, 한 해.
예. 그러니까 이 코로나가, 어, 코로나십구가 정말 하나님의 능력으로 속히 이제 이 지구에서 떠나가야 되겠죠. 음, 그런 가운데 우리가 오늘 이 교회를 그동안 두 달 동안이나 못 가고 이제 오월 초에 개학이 된다니까, 어, 또 사회적 거리두기를 예, 종교시설과, 아, 뭐 이제 여러 가지, 예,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를 조금 이제 열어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 주말에 제주도의, 예, 그 항공기 매진 사태, <laughs> 그 다음에 제주도에 방이 없다는 이런 얘기까지 지금, 어, 나오고 있어요. 자, 이런 와중에 여러분 이제 우리가 교회를 다시 나가게 되면 은혜를 사모하라 이거예요. 예, 그래서 목사님이 사십오 편에 여러분과 얘들아 목사님과 놀자 이 시간을 마무리하면서 은혜, 은혜를 하나님께 구하고 또 여러분에게 부탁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영상 하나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선물입니다. 어. 자, 보세요. 성경을 주일에만 사용하는 사람은 나약한 인생이 된다. 존 워너메이커. 자, 워너메이커 얘기하면서, 어, 여러분 오늘 내용들을, 예, 우리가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존 워너메이커는 백화점왕이에요. 우리나라를 비롯해 세계 곳곳에 와이엠씨에이 건물을 세웠고요. 세계 최초로 백화점을 세워서 삼십 대의 백화점 회장이 되어 세계 최고의 백화점으로 키운 사람이에요. 존 워너메이커예요. 기억하세요? 존 워너메이커. 어. 자, 그는 평생 동안 주일학교 아이들을 사랑하고 섬겼던 교사였어요. 그리고 성경 말씀대로 살다간 사람이었어요. 은혜를 사모했죠. 천구백이십일 년 사업가로서 육십 년을 맞은 기념행사에서 한 기자가 물었어요. 어, 뭘 물었어요? 회장님, 지금까지 투자한 것 중에서 가장 성공적인 투자는 무엇이었습니까? 이렇게 물었을 때 그는 머루, 머뭇거림 없이 열한 살 소년일 때 이 달러 칠십오 센트를 주고 산 빨간 가죽 성경이라고 대답했어요. 그것이 계속 은혜를 줬다는 거죠. 그 성경이 바로 현재의 자신을 만들었다고 자신 있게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나중에도 성공하면 여러분도 간증해 보세요. 어린 시절 워너메이커는 늘 자신의 성경을 갖고 싶었지만 넉넉지 못한 집안 형편 때문에 성경을 살 수가 없었어요. 가진 돈이 삼십칠 센트밖에 없었던 워너메이커는 선생님께 부탁해서 외상으로 성경을 구입하고 그 돈을 갚기 위해 꼬박 일 년 반 동안 일을 해서 야 자그마치 만 천구백 장의 벽돌을 뒤집는 일을 해야 했어요. 열 살의 어린 나이에 소중한 성경책을 손에 넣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 일했고 그 이후로도 성경을 평생의 가장 큰 보물로 여기며 최고의 친구로 성경을 가까이 뒀던 거예요.
어릴 때 존이 다녔던 교회는 낡고 오래된 건물이었는데요. 교회 마당은 포장이 되어 있지 않아서 비가 오면 늘 진흙탕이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존은 그 길을 벽돌로 포장해야겠다고 결심하고는 자신이 일하고 있는 벽돌 공장에서 자기가 받는 돈의 일부를 떼어서, 야, 정말 감정이 대단하죠. 벽돌을 한 장씩 샀어요. 그래서 이 사실을 알게 된 목사님과 성도님들이 존의 신앙심과 헌신에 감동을 받게 되었고, 모두들 힘을 합쳐서 교회 마당을 포장하는 것뿐만 아니라 교회를 새로 건축하기를 결정하게 된 것이에요. 이야, 존의 벽돌 한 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신 역사였던 것이에요. 야, 감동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 이런 사람이 되자 이거예요. 초등학교 이 학년의 학력과 가난한 벽돌공의 아들이었던 존 워너메이커. 그러나 작은 일에 충성했던 그는 벽돌 한 장으로 시작해 교회를 세웠고, 그것이 그의 생애를 어떻게 성공으로 이끌었던 거예요. 이야, 정말 감동되지 않아요? 음. 여러분, 사십오 편의 이 이십 분짜리, 삼십 분짜리 영상에서 여러분이 결코 잊지 말아야 할 은혜. 자, 요 장면이죠. 인간의 죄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으로 용서된다. 대속이라는 말. 예. 또 하나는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복음을 믿은 결과 천국 간다. 예, 천국 가기 전까지 이 땅에 우리가 발을 두고 사는 동안에 은혜를 사모하면서 열심히 공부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산다. 존 워너메이커처럼. 음. 그래서 우리는 정말 예수 믿기 잘했다를 선포할 거고, 우리가 전도했던 많은 사람들, 예, 그 사람들이 믿던 믿지 않던, 어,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한 사람은 나중에 다 지옥에서, 예, 저렇게 고통을 받게 되겠죠.
자, 이예담 어린이 몇 학년이죠?
자, 어, 제가 잘 아는, 어, 예담의 어린이 얘기 들으면서 오늘 내용을 맞춰봐요.
어. 자, 예담 어린이는 언제 예수님을 느끼게 됐어요?
전에 시험 공부를 못해가지고
잘 들어볼까요? 어, 예담이는 목사님 딸이에요.
네.
어, 아, 제 딸이 아니고 목사님이 알고 있는 지인의 딸인데, 목사님 물었어요.
하고
너는 언제 예수님을 느끼니? 이거예요.
하고 시험을 봤는데 어, 공부 안 했는데
어.
아,
점수가 잘 나와서.
<laughs> 아, 예담이가, 아, 시험을 칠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기도 응답을 받으면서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한다는 사실을 알았다는 것을 간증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때 예수님이 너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다는 걸 알았군요. 네, 앞으로도 믿음이 더 자라고 아빠가 목사님이기 때문에 믿음을 지켜야 된다고 하는 부담감보다 어, 예담이 스스로가 믿음을 잘 키우고 축복된 신앙생활하기를 축복해요. 네.
네.
여러분, 우리 예담이 박수 한번 해줄까요?
자, <laughs> 박수 예담이. 예. 목사님이 이제 코칭하는 교회는 이렇게 반목회에서, 어, 셀장 리더십 훈련을 하거든요. 거기에서 물었던 거예요. 음. 어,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자. 어, 그런 거예요. 오, 박병호 목사님 여기 다 들어오셨네. 예. 예.
마지막 회에 들어오셨네요. 마지막 회에. 감사합니다. 예. 자, 요 사진은 의미가 있는 사진이라 얘들아 목사님과 놀자에서 이 사진을 담았어요. 이 사진을 목사님이 이천십오 년도 어린이 사역을 처음 나갈 때, 현장에 나갈 때 이렇게 흰색 옷에 핑크빛 넥타이와 어, 이렇게 꽃을 달고서 아이들과 했었는데 <laughs> 지금이 더 젊은 것 같아요. 예. 벌써 육 년 전에 사진이 되어버렸네요. 자, 여러분 이제 우리 은혜를 받기 위해 돌진해야죠. 어, 여러분이 정말 축복된 삶을 살기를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 사십오 편 동안 많은 감동과 우리가 어렸을 때 사춘기 전에 꼭 알아야 할 진리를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일 차 마감하고 오월 달부터는 교사, 교사 모여라, 새로운 부흥이 시작된다 하는 교사 모여라 세부를 아홉 시에서 아홉 시 반까지 실시간 중계하러 갑니다. 함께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한국교회가 다시 부흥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세계 어린이들이 예수님 믿고 훌륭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천국에서 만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성공적인 삶으로 인도하시고 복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God bless you.